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콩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이어터, 유지어터로 살면서 도움받았던 쿠팡 아이템들을 소개해보겠습니다. 저는 정말 맛없는 거 먹으면서 살찌는 거를 단 1g도 용납할 수 없기 때문에 나름대로 엄선해서 10가지 정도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퀘스트 뉴트리션 프로스트 쿠키고요. 이거는 진짜 이거 없으면 다이어트 못했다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제품이고요. 제가 다이어트 기간 동안 맨날 먹어가지고 지금은 좀 질려서 집에 쌓여있는데 제 다이어트 간식은 맛없다라는 편견을 좀 깨준 제품입니다. 저는 초콜릿 케이크랑 birthday 케이크 세트로 되어 있는 걸 주문했고요. 가격은 25,700원이고 한 박스당 8개씩 들어있습니다. 초코 케이크는 몽쉘에서 하얀 크림이 없는 다이어트 간식 같은 느낌이고요. birthday 케이크는 특유의 인위적인 화이트 초콜릿 맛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얘는 다이어트 간식답게 당류가 적고 단백질 함량이 높아서 내가 다이어터지만 단 거 참기가 너무 힘들다, 그러면 하루에 한두 개 정도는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이 제품의 단점은 가격이 좀 비싸다는 거랑 직구템이라 배송이 며칠 걸린다는 게 좀 단점이고요. 저는 다이어트 시작하고 입맛이 많이 바뀌어가지고 맛있게 잘 먹었는데 다이어트를 안 하거나 자극적인 걸 자주 먹는 제 지인들은 별로였다고 하긴 했습니다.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퀘스트 다른 제품도 맛있을지 궁금해서 한번 주문을 해봤어요. 얘는 12개 들어있고 가격은 3,700, 570원이었습니다. 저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맛있어 보여서 주문한 건데 생각해보니까 얘가 프로틴 바더라고요. 프로틴이 무려 18g이나 들어있다는데 과연 맛있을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고요. 먹어보면 일단 식감은 엄청 뻑뻑하긴 한데 안에 초콜릿 칩이 들어있어서 전 되게 맛있게 먹었어요. 제가 단백질바를 원래 안 좋아해가지고 웬만해선 한 개를 다 못 먹는데 이건 한 개 다 먹었거든요. 단백질이 18g이나 들어있는데 이 맛이다? 이건 진짜 완전 추천입니다, 여러분. 근데 좀 킹받는 부분은 이게 날마다 가격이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 그게 좀 단점이지 않나. 다음으로는 솔리몬 스퀴즈드 레몬즙이고요. 레몬수의 효능은 혈당 조절, 지방분해, 노폐물 배출, 붓기 제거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저는 얘를 아침에 출근 준비하면서 공복에 생수에 한 병 타서 마시거든요. 근데 이번에 전참시 보니까 심으뜸님도 공복에 레몬수를 드시더라고요. 주의해야 될 점은 공복에 자주 마시면 위에 자극을 줄 수 있어서 속이 쓰리다면 식후에 드시는 게 낫다고 합니다.
레몬즙이 포로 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 가격이 조금 비싼 편이더라고요. 솔리몬은 이렇게 큰데도 4, 5,000원대밖에 안 하고 제가 이걸 1월 말에 주문해서 매일 한 병씩 먹고 있는데 아직 반 정도나 남았거든요. 이게 휴대하기는 불편하긴 한데 저처럼 집에다 두고 드실 거라면 솔리몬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단백질 칩인데요. 저는 일단 이름에 단백질이 들어간 것들을 별로 안 좋아해요. 옛날에 단백질 칩을 사 먹어봤는데 너무 맛없어가지고 그 이후로 한 번도 사 먹은 적이 없는데 직장 동료가 이게 진짜 콘칩 맛이 난다고 너무 맛있다고 추천을 해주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단백질이 들어가 있고 다이어트 간식인데 콘칩 맛이 난다는 거지? 하면서 반신반의하면서 시켜봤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게 진짜 미친놈이에요. 진짜 너무 맛있고 저는 솔직히 콘칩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정말 다이어트 안 한다고 해도 추천하고 싶습니다. 다음은 비비드키친 저칼로리 토마토 케첩인데요. 다이어트 한다면 칼로리, 당 되게 예민하잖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덜 찌기 위해 저당 케첩을 주문해봤는데요. 저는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당연히 일반 케첩보다는 덜 달고 신맛이 조금 느껴지긴 했는데요. 크게 신경 쓰이는 정도는 아니었고, 근데 이거 역시 제 입맛엔 괜찮았는데 다이어트를 안 하거나 자극적인 걸 많이 먹는 제 지인들은 별로라고 하긴 했습니다. 다음은 슈퍼너츠 땅콩 피넛버터 크런치인데요. 사과에 땅콩버터 찍어 먹는 게 유행이었잖아요. 솔직히 처음 들었을 땐 사과에 땅콩버터를 찍어 먹는다고? 그게 무슨 조합이지? 싶었고, 땅콩버터도 제가 좋아하는 속세의 그런 땅콩잼 맛이 아니겠지? 했는데 이게 되게 맛있다고 하길래 한번 시켜봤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너무 맛있어요. 생각보다 사과랑 땅콩잼이 되게 잘 어울리고요. 얘는 또 크런치 타입이라 땅콩도 씹혀가지고 더 맛있습니다. 사과랑 땅콩버터 조합 드셔보실 거면 이거 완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단백질 과자점의 단팥소보로인데요. 제가 또 빵에 미쳐있는 빵순이란 말이죠. 다이어트 하기 전에는 단팥소보로 빵을 사실 자주 먹진 않았는데 다이어트 하고 나니까 이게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시켜서 한번 먹어봤거든요. 칼로리는 195칼로리고요. 크기는 사실 되게 작아요. 맛은 저처럼 건강식 위주로 드시거나 통밀빵, 담백한 맛 좋아하시면 충분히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일반식 하시는 분들이시라면 만족하시지 못할 것 같긴 합니다. 저는 이걸 언제 먹냐면 저는 보통 퇴근하고 바로 헬스장에 가는 편이거든요. 근데 공복에 운동하면 너무 힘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 하나 먹고 가면 아주 딱이에요. 너무 배가 차지도 안 차지도 않은 양에 팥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먹을 때는 전자레인지보다는 에어프라이로 조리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또 단백질 과자점의 눈에 띄는 칩인데요. 이거는 제가 보자마자 신기해서 사봤어요.
아니, 눈에 띄는 칩 과자 중에서도 살찌는 과자 아니었냐고요. 이걸 다이어트 간식으로 만들었다고? 싶어서 신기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솔직히 기대 안 했는데 이거 진짜 괜찮아요. 당연히 속세 맛은 아니고요. 일반 눈에 띄네에 비해 덜 달고 퍼석한 식감이긴 한데 충분히 대체템으로 먹을 수 있는 정도입니다. 내가 다이어터인데 과자를 끊기 너무 힘들다, 아니면 평소에 눈에 띄네를 정말 좋아했다 하신다면 입 터짐 방지용으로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릭 요거트 꿀조합 추천인데요. 그릭 요거트는 사실 다이어트 식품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생각보다 칼로리가 높고 포화지방 함량도 높다고 해요. 그래서 무지방 그릭 요거트를 한번 도전해봤는데요. 저는 두 가지 제품을 먹어봤고요. 제가 추천하는 브랜드는 파예입니다. 저는 꾸덕한 식감을 좋아하는데 파예가 좀 더 꾸덕하고 맛있더라고요. 물론 가격이 비싸다는 게 단점이긴 하지만 맛은 확실히 무지방이라 일반 요거트보다는 덜 달고 새콤한 맛이 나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속세의 맛으로 굉장히 맛있게 만들어서 먹었습니다. 이제 여기에 같이 곁들여 먹은 제품들 소개해드릴게요. 그릭 요거트를 먹을 때 그래놀라 많이 넣어 먹잖아요. 근데 그래놀라가 칼로리가 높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그래놀라 대신에 오그래퐁 라이트 얘를 넣어 먹습니다. 얘는 당 1g에 칼로리는 한 봉지당 99칼로리고요. 맛은 조리퐁의 초코맛 같고요. 저는 한 번 먹을 때 반 봉지 정도 넣어 먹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벨라푸드의 저칼로리 초코시럽인데요.
이제 여기에 바나나 한 개랑 초코시럽을 뿌려주면 새콩이의 그릭 요거트 꿀조합 완성이고요. 오늘은 집에 딸기가 있길래 딸기도 넣어봤습니다.
저칼로리라고 해서 쓴 게 아닐까, 맛없는 게 아닐까 걱정했는데요. 왜냐하면 저는 다크초콜릿을 안 좋아하기 때문에 쓴맛에 더더욱 예민하거든요. 근데 그런 초딩 입맛인 제가 먹기에도 전혀 무리 없는 맛이고 일반 초코시럽이랑 칼로리가 10배나 차이 나거든요. 저처럼 당중독, 초코 사랑단 분들에게 완전 추천드리고, 얘는 근데 단점이 양 조절이 조금 어렵다는 거랑 로켓 배송이 안 돼서 배송비가 따로 3,000원이 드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이렇게 제가 다이어터, 유지어터로 살면서 도움받았던 쿠팡 다이어트템 10가지를 소개해봤는데요. 번외로 다이어트 비추천템도 하나 소개해볼까 해요. 이거에 관련된 에피소드도 있어가지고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이거는 최근에 있었던 일은 아니고요. 필라테스 썰 생각하다가 떠오른 예전 일인데요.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는 유니폼을 입고 일을 해야 돼요. 그래서 휴게실에 CCTV가 없고 사물함에 잠금장치조차 없는 상태였습니다. 아주 도둑질하기 최적화된 상태죠. 저는 원래 현금을 잘 안 쓰고 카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출근용 가방 지갑에 비상용 현금으로 5만 원짜리 한 장이랑 10,000원짜리 두세 장 정도를 가지고 다녔어요. 근데 퇴근하고 그날따라 현금으로 뭐가 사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지갑을 딱 열었는데 5만 원짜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분명히 안 쓴 것 같은데? 뭐지? 내가 쓰고 기억을 못하나? 근데 그렇다기엔 지갑에 돈 채워넣은 지 얼마 안 된 상태인데? 누가 가져간 것 같긴 한데 제가 진짜로 쓰고 기억을 못하는 걸 수도 있으니까 일단 찝찝하지만 그냥 넘어가 보자 하고 넘겼습니다. 그 일이 있고 한 일주일 지났나? 얼마 안 지나서 제가 직원 식당에서 밥을 먹고 편의점에 들러서 초콜릿을 2개를 산 다음에 휴게실로 들어가서 하나는 그 자리에서 바로 먹고 하나는 퇴근하고 먹으려고 가방 속에 넣어뒀거든요. 그러고 나서 퇴근하려고 옷을 갈아입고 가방 정리를 하는데 초콜릿이 없는 거예요. 정말 가방을 뒤집어 엎어서 탈탈 털어봤는데도 초콜릿이 없었습니다. 이게 말이 되나. 제가 진짜 치매에 걸린 건가 싶어서 카드 내역도 다시 봤는데 역시나 2개 산 게 맞았고요. 이제서야 확신이 섰죠. 아, 우리 팀원 중에 누가 제 걸 훔쳐간 게 맞구나. 그래서 다음날 출근하자마자 바로 상사분께 상황 설명드렸고요. 휴게실 문 밖에 있는 CCTV를 돌려봤고 용의자는 총 3명으로 추려졌습니다. 1번 관리자, 2번 직장 동료 A, 3번 들어온 지 한 달도 안 된 신입. 용의자는 이렇게 총 3명이었고 제 생각에는 3번 신입이 범인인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훔쳐가는 장면이 녹화가 되거나 목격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100% 그 친구가 범인이다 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단서가 있잖아요. 일단 관리자랑 직장 동료 A를 후보 선상에서 제외시킨 이유는 이 둘은 이미 저와 같이 일한 지 1년이 넘은 상태였고 솔직히 그런 짓을 할 거였으면 이미 애진작에 하고도 남지 않았을까요? 게다가 관리자는 관리자라는 직급도 있는데 하다못해 50만 원, 100만 원 이렇게 가져간 것도 아니고 5만 원이라는 푼돈에 직급을 포기하게 될지도 모르는 도박을 할까요? 그럼 이제 왜 김세콩은 신입을 범인이라고 확신했는가? 일단 첫 번째로 그 당시에 저희 팀원이 13명 정도 있었는데 제 것만 없어졌거든요.
그래서 제가 출근 안 한 날 팀원들끼리 근데 왜 세콩이 것만 가져갔을까 하고 얘기를 하고 있었나 봐요. 근데 여기서 그 친구가 결정타를 날립니다. 다들 그러게 이러고 있는 와중에 그 친구가 세콩 언니가 너무 착하셔서 만만하게 보고 그런 거 아닐까요? 라는 발언을 했대요. 사실 다들 말은 못하지만 속으로 저 친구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저 말을 듣자마자 역시 쟤 맞네 라고 확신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착하고 만만하면 남의 물건에 함부로 손 대도 되는 건가요? 그런 생각은 본인 스스로 하신 건지 아니면 그렇게 가르침을 받으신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본 적도 가르침을 받은 적도 없어서 이해가 가질 않네요. 그리고 남의 물건에 함부로 손대는 거, 그거 범죄예요. 꼭 금액이 50만 원, 100만 원 이렇게 커야지만 범죄인 걸까요? 단돈 500원, 1000원이라도 남의 물건을 함부로 훔쳐가는 건 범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게 사실 결정적인 증거라고 할 수 있죠. 제 초콜릿이 없어지고 며칠 안 지나서 그 친구가 저희 팀 공금을 훔치다가 걸렸어요. 그 친구는 잦은 결근, 지각, 평소 근무 태도도 좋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얼마 안 가 잘렸고요. 그러고 나서 저는 어떻게 됐냐면요. 제 상사분께서 본인은 1%라도 그 친구가 아닐 수 있다는 점을 무시 못하겠다면서 그냥 유독 마음씨 넓은 세콩씨가 넘어가는 게 어떨까라고 하셔서 어굴핑이지만 뭐 네 알겠습니다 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날 이후로 잠금장치를 각자 사물함에 달아주시긴 했는데요. 솔직히 너무 허접해서 제 역할을 못하는 중이에요. 그래도 다행히 현재까지 이런 일은 다시 일어나고 있진 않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가져간 초콜릿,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인데요. 이게 진짜 악마의 과자. 제가 다이어트를 해도 초콜릿을 잘 못 끊지만 그래도 이것만큼은 안 먹는다 하는 브랜드인데요. 그게 어떤 거냐면 바로 밀카. 그 중에서도 레오 초콜릿이었는데요. 이 얘기를 하려니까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실수로 쿠팡에서 한 박스나 주문을 해버렸어요. 다시 살이 찌면 모두 다 그 친구 탓이에요. 아무튼 여러분, 밀카를 조심하세요. 아주 미친 맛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러브냥이 오늘의 운세를 알려줄 거예요.
너의 귀여움으로 세계를 정복하자냥.